안녕하세요. 이천십칠 년 회장 이현지입니다. 지금부터 각 임원의 역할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Jesembler 회장의 역할은 한 손에는 사랑을 들고 한 손에는 복음을 들고 얼굴에는 미소를 가득 씻는 것이 역할이지만 더 중요한 역할은 목사님 부재 시 선 조치 후 보고하는 것이 회장의 역할입니다.
Jesembler 부회장은 회장의 부재 시 그 역할을 대신하며 청년들의 화합을 도모하는 일입니다.
Jesembler 총무의 역할은 부회장과 함께 회장을 돕고 임원회의 때 결정된 사항들을 총괄하며 그것이 수월하게 실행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입니다.
Jesembler 회계의 역할은 돈을 세면서 <coughs> 가슴을 치면서 회계하는 역할이 아니라 Jesembler의 예산과 지출을 관리하고 정리하는 역할입니다.
Jesembler 서기는 모든 문서, 모든 영상, 그리고 모든 자료를 기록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투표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자 받으신 용지에 투표하고 싶으신 후보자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아, 무, 개. 그리고 예쁘게 두 번을 접으시고 투표함에 넣어주세요. 투표 시 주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이름은 정자로 적어주세요. 별명, 애칭 안됩니다. 두 번째, 투표는 장난으로 하셔선 안 됩니다. 세 번째, 투표는 꼭 비밀 투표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다음 임원진을 위해 기도해 주시면 더 좋겠죠? 이상으로 Jesembler 총회 안내 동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한 표를 기다립니다.